안녕하세요, 롱쌤입니다. 오늘도 선생님과 재미있는 은물놀이 시작해 볼까요? 오늘 준비물은 파른물, 색종이, 칠은물 정사각형과 반원 3개, 테이프와 가위가 필요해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어떤 걸 만들 거냐 하면 짐작하시나요? 네, 우리 여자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립스틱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립스틱을 보관할 보물상자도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자, 먼저 파란물 상자 열어볼까요? 파란물 열려라. 슈! 파란물 상자 안에는 이렇게 기다란 막대들이 있어요. 자, 막대가 5가지나 있네요. 자, 1번 막대, 2번 막대, 3번 막대, 4번 막대, 5번 막대. 1번 막대는 3cm, 그리고 6cm, 9cm, 12cm, 15cm. 자, 은물 막대가 점점 점점 길어지는데 3cm씩 길어지고 있어요. 오늘 립스틱 만들 때는 1번 막대와 2번 막대, 3번 막대만 필요해요. 자, 립스틱 만들 때 이렇게 3개가 먼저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따 보물상자 만들 때는 4번 막대까지 필요해요. 자, 옆으로 잠깐 가고요. 자, 먼저 2번 막대에 빨간색 막대 4개가 필요해요. 자, 빨간색 막대 4개를 꺼내서 근데 립스틱 색깔을 선생님은 빨간색으로 하기 위해서 빨간 막대인데 우리 친구들 주황색 립스틱 만들고 싶으면 주황색으로 해도 괜찮아요. 자, 선생님은 빨간색 립스틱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자, 빨간색 3번 막대가 립스틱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지저분하니까 이쪽으로 좀 옮길게요. 자, 됐어요? 자, 이번에는 립스틱 케이스도 만들어줘야 돼요. 노란색 2번 막대 12개가 필요해요. 테이프로 붙여볼게요. 한 줄기차 해서 자, 한쪽 면만 붙여줘야 돼요. 먼저 9개 정도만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9개를 선생님이 먼저 붙였고요. 이렇게 테이프 한쪽은 안 붙였어요. 이렇게 구부러지죠. 자, 안 붙인 쪽이 바깥쪽으로 나가게 해서 테이프를 돌돌돌돌 립스틱을 감쌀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사이사이에 빈 자리에다가 이렇게 채워줄 거예요. 자, 그래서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고정 한번 시켜주고, 자, 여기 또 벌어져 있어요. 그럼 여기도 막대로 채워주는 거예요. 4개 이렇게 했더니 꼼꼼하게 이렇게. 자, 아래쪽에도 테이프로 한 번 더 뱅글 돌려줄게요. 짠! 예쁜 립스틱 됐나요? 뚜껑도 만들어줘야 돼요. 뚜껑도 선생님은 노란색으로 할 거예요. 노란색 막대, 1번 막대에 12개가 필요해요. 자, 좀 전에 2번 막대에 한 줄기차 한 것처럼 1번 막대도 한 줄기차 해주고, 자, 평평하게 해주기 위해서 막대 하나 꺼내서 여기 끝을 맞춰주면 돼요. 이렇게 맞춰주면서 하면 더 반듯하게 지겠죠? 자, 이렇게 해서 꼼꼼하게 붙여줄게요. 키가 딱 맞, 아이고, 떨어졌네. 다시 한번 선생님도 이렇게, 자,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여기 뚜껑을 다시 돌려가며 붙여줄게요. 이 친구들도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할 수 있어요. 잘 안 되면 엄마 도와주세요 해서 엄마한테 여기 좀 잡아달라고 하면 조금 더 쉬울 거예요. 혼자서 잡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돌리고 한 번 더 여기도 꼼꼼하게 테이프를 붙여줄게요. 짠! 이렇게 했더니 뚜껑 열리고 닫히고. 그런데 여기가 구멍이 뻥 뚫려 있어요. 응? 여기 밑에도. 그래서 여기를 색종이로 막아줄 거예요. 자, 지금 가위가 필요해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서 요 크기에 맞게 잘라주면 돼요. 자, 적당히 잘라주면 네모 두 개. 여기를 붙여주면 되겠죠? 테이프로 꼼꼼하게. 자, 이제 밑에가 안 보여요. 자, 여기 위에도 구멍이 뚫렸었는데 색종이로 막아줘 볼게요. 꼼꼼하게 막아주면 짠! 됐나요? 안 보이죠? 자, 여기서 쏙! 와, 립스틱이 완성! 어때요? 립스틱 만들기 어렵지 않죠? 선생님이 빨간 립스틱 한번 발라볼까요? 쓱, 쓱, 쓱. 우와, 이렇게 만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엄마한테 선물해줘도 되고요. 친구들끼리 재미있는 놀이할 때 화장하는 놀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과 상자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상자를 만들 때는 4번 막대와 2번 막대가 필요해요. 4번 막대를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한번 놓아 볼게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길게 만들었어요. 자, 뒤쪽은 테이프를 붙여주지 않고 한쪽만 테이프를 쭉 붙여주고요. 2번 막대도 나란히 나란히. 자, 이거는 어떻게 할 거냐면 옆면을 세워주기 위해서, 옆면을 양쪽에 세워주기 위해서 똑같은 거 두 개를 만들었어요. 자, 요 길이는 우리 친구들이 하고 싶은 높이 길이만큼만 하면 돼요. 여기 넓이를 얼만큼 할 건지 이렇게 해도 되고요. 이렇게 세워도 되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세로로 세울게요. 요 길이랑 이 길이랑 딱 맞아야 돼요. 높이가. 자, 그래서 요 높이만큼 이거를 바깥쪽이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볼 거예요. 자, 양쪽에 입체 모양 전개도처럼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얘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옆면과 여기 있는 면이 똑같이 똑같이 될 수 있게 한 칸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딱 맞네요. 자, 됐어요. 됐다. 자, 됐네요. 이렇게. 자, 이쪽 면도 높여서 자, 이렇게 했어요. 여기도 테이프를 이제 고정을 시켜줘야 되고요. 여기 밑부분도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줘야지 흐느적거리지 않아요. 여기도 테이프 한번 붙여주고 끝까지 양쪽 옆도 떨어지지 않게 테이프로 고정. 자, 여기도 이제 옆면을 고정해줘야겠죠? 자, 상자가 거의 완성되고 있어요. 짠! 상자 완성됐나요? 그리고 똑같은 길이의 4번 막대를 뚜껑을 만들어 줄 수 있게 이렇게 딱 맞게 하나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테이프를 붙여서 바깥쪽에도 붙여주고 한쪽에도 뚜껑을 열어서 한 번 더 붙여주면 열리고 닫히고 짜잔! 상자가 완성되었어요. 그리고 칠은물 반원으로 손잡이를 만들어 줄게요. 여기다가 한쪽 면에 이렇게 붙이고 또 이렇게 붙여주면 짠! 손잡이로 열 수 있게. 자, 또 하나 네모와 반원 두 개 있죠. 자, 요거는 하트 모양 하나 만들어 볼게요. 네모를 이렇게 네모에 반원 두 개를 놓으면 하트 모양이 만들어져요. 짠! 뒷면도 테이프 하나 붙여서 자, 하트를 만들어서 앞에 꾸며줄게요. 이렇게 하트 하나 붙여주면 짜잔! 예쁜 보물상자 완성됐나요? 자, 여기 아까 만든 립스틱을 상자 안에 쏙 넣어주면 된대요. 자, 오늘 선생님하고 파른물로 보물상자 만들기 즐거웠나요? 다음 시간에 고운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